또 다른 교통 단속처럼 보였어요.
이거 선이 아니죠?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연기해줬으면 하는데 선이 없으면 연기할 수가 없어요.
한 번의 즉흥적인 결정이 일련의 사건들을 촉발시키고 운전자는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어요.
멈춰. 요리 그만해. 왜 나를 멈추는 거야? 왜 체포하는 거야? 어떻게 돈을 쓰는 거야? 왜 그렇게 행동하는 거야? 왜 나를 체포하는 거야?
야, 너 총 맞았어. 조이 총 맞았어.
십이 십사 토요일 십이 십에 이 교회로 와라. 이십, 이십. 구급차가 필요해요. 얘가 의식을 잃었다 깼다 하고 있어요. 피도 많이 흘리고 총상도 심각해요.
여기는 Law and Crime의 Inside the Crime입니다. 저는 알리사입니다. 이 일은 붐비는 조지아 고속도로에서 무기와 고속 추격전이 벌어지고 한 풋볼 스타가 연루된 사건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발생했습니다. 조지아주 애틀랜타 조지아 사백 고속도로에서 새벽 두 시경 한 경찰관이 속도를 초과한 픽업 트럭을 발견했다고 경찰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트럭이 제한 속도 오십오 마일 구간에서 구십 마일로 달렸습니다.
저는 지금 교통 단속 중입니다. 칠십오 번 북쪽 노스 사이드 바로 근처에서 파란색 에프 백오십을 세웠습니다. Number eight king은 제로입니다.
경찰서입니다.
이봐요, 선생님. 알겠어요. 멈추세요. 제가 한동안 뒤따라왔어요. 사백 사우스 라인에 계실 때부터 봤어요. 그때부터 속도를 재기 시작했는데 팔십구 마일이 나왔습니다. 차선을 계속 왔다 갔다 하셨어요. 테네시 운전면허증도 가지고 계시네요. 테네시 면허증도 있으시군요. 방금 뭐였죠? 어떤 면허증이요? 이게 제 예전 거예요. 어디 보자. 그래서 어떤 거요? 지금은 어디에 사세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저는 못하겠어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애틀랜타에 사세요? 아니면 테네시에 사세요? 알겠어요. 그냥 애틀랜타요? 알겠어요.
텍사스텍이나 테네시 타이탄스 팬이라면 운전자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는 내셔널 풋볼 리그 와이드 리시버 카메론 다츠입니다. 이 사건 당시 이십칠 세였던 그는 애틀랜타 팰컨스와 막 계약했었습니다. 면허증 문제를 설명할 수도 있었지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좋아요. 얼마나 마셨어요? 딱 두 잔이요? 무슨 종류의 술이었나요? 그게 얼마나 전에 마신 거죠?
알겠습니다. 그게 어디서였나요? 어떤 곳에서였나요? 그게 술집에서였나요? 아니면 친구 집에서였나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그게 전부인가요? 좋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당신 차 뒷부분을 확인해 볼게요. 그냥 당신이 괜찮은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알고 있습니다. 당신을 보내기 전에요. 아까 여기서 차가 흔들렸으니까 모든 게 제대로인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저는 안 그랬어요, 선생님. 알겠어요. 그냥 두세요. 만지지 말고 그냥 두세요, 두세요. 아니요, 그냥 둘게요. 그냥 두세요. 네, 제 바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차 뒤쪽으로 나오세요. 제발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당신이 총을 잡고 있잖아요. 제가 말하잖아요. 그냥 두세요. 그냥 두세요. 거기 있는 대로 두세요. 여기 차 쪽으로 오세요. 저를 위해서요. 미안해요. 진정하세요. 그냥 주머니에 넣으세요. 제가 모두에게 이야기할게요. 두 번째 십, 이십 현장 생존 중입니다. 그래, 내가 똑바로 걸을 수 있다고요? 뭐든지요. 알겠어요. 저를 데리고 나가주세요. 진정하세요. 하지만 그건 제 입이에요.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있잖아요. 제가 말하는 건 당신에게 무슨 곤란한 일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저는 곤란이 필요해요. 제 역할이 필요해요. 저는 곤란에 처해 있어요. 왜 그렇게 말하냐고요? 왜냐하면 당신이 저를 데려갈 거라는 걸 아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술 냄새가 난다고 했지만 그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건 맞아요. 차량에서 술 냄새가 난다고 해서 당신이 곤란에 처한 건 아니라는 거 이해하시죠? 있잖아요. 제가 알아챘어요.
I know you're trying to get me.
들으세요. 저는 그런 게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저는 당신을 보호하려는 거예요. 그녀를 보호하려는 거고 대중을 보호하려는 거예요. 만약 당신이 운전하기에 안전하지 않다면 제가 당신이 안전한지 아닌지 확인해야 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뒤쪽으로 차 옆으로 오세요. 그게 뭐예요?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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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음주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나요? 저는 일직선으로 걸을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몇 가지 걷기 운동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신체적인 문제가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허리가 아파야 하는데요. 얼마나 오래됐나요? 어제요. 이틀 전이요. 걷는데 지장 있나요? 아니요. 걸을 수 있어요. 저쪽으로 가지 마세요. 차에 치일 수 있어요. 좋아요. 그냥 거기 서 계세요. 여기 서 계시고 손은 옆에 두세요. 그거 주머니에 넣을 수 있나요? 멍하신가요? 자, 잠깐만 진정하세요. 지금 제가 하는 건 말씀드린 대로 그냥 놀라게 하는 것뿐이고 어차피 제가 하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알겠어요. 뭘 원하지 않으시나요? 저는 집에 가고 싶어요. 제발요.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현장 음주 측정 테스트 받고 싶지 않으신가요? 예비호흡 측정 테스트 받을 수 있나요? 그게 뭔가요? 설명해 주세요. 예비호흡 측정 테스트이고 손에 들고 사용하는 기기입니다. 선생님께 전화해도 되나요? 지금은 안 되고 저와 잠깐 얘기하시죠.
현장 음주 테스트 받을 수 있나요? 살인사건 맡을 수 있나요? 예, 아니오로 답해주세요. 현장 음주 테스트가 뭔가요? 기본적으로 몇 가지 동작, 걷기, 운동 같은 거예요. 그냥 걸어보는 겁니다.
카메론이 동의하긴 했지만 현장 음주 테스트는 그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머리를 똑바로 두고 손가락만 눈으로 따라가세요. 머리는 움직이지 마세요. 이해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머리 움직이지 마세요. 그 사람에게 내 머리 겨누지 말고 눈으로만 따라가라고 해주세요. 손가락 따라가세요. 네, 하고 있어요. 좋아요. 계속 손가락을 따라가야 해요. 그런데 손가락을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시잖아요. 네, 그냥 따라가세요. 계속 따라가길 원하시나요? 이 손가락을 따라가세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이 운동 할 수 있겠어요? 아니면 못하겠어요? 저는 할 수 있어요. 따라가고 있어요. 그냥 계속 따라가세요. 계속. 좋아요. 이제 손을 옆으로 내려놓으세요.
twenty westbound at Castle, seventeen thousand, gray Chevy Camaro, Charlie Rock.
운동 계속할 수 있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바로 여기요. 여기 서주세요. 좋아요. 앞에 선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빛, 선, 바로 여기 있는 선처럼요. 아니, 선으로 가지 말고 그냥 거기 있어줄래요? 이제 여기, 바로 여기 서 계셔주세요, 선생님. 어떤 선이요? 선이 아니에요. 바로 여기요. 선이 있다고 상상해보라고 했는데 저는 상상할 수 없어요. 선이 아니라면 좋아요. 그냥 제 차 쪽으로 곧은 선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선에 맞춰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로 오세요, 선생님. 바로 여기요. 저를 보세요. 좋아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저는 그럴 수 없어요. 저건 금이고 선이에요. 저기 서 계세요. 바로 여기요. 그게 선인 건 이해해요. 저는 당신을 따라가야 해요. 그냥 지시대로 따라가야 하니까요. 그러니까 제 차 쪽으로 곧게 이어지는 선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자, 왼발을 내딛어 보세요. 선이 있긴 한데 사실 없어요. 선이 없으니 그 동작을 할 수 없고 선이 있다고 상상하라 하시지만 저는 그냥 있다고만 말해요. 그건 금이잖아요, 미스터 코렐라. 네, 그건 금이에요. 제가 하게 둘 수 없어요. 왜냐하면 괜찮으실 거니까요. 선을 하나 구할 수 있을까요? 거기엔 선 못 놓아요. 여기 제가 잡았어요.
앞에 선이 없어도 걱정 마시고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 제가 원하는 건 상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왼발을 그 위에 올려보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냥 물어본 거예요. 제 말 들어보세요. 저 때문이 아니라 어느 선으로 가실지 궁금해서요. 선이 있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그건 저도 알아요. 네, 저는 고등학교에서 수석 졸업생이었어요. 좋아요. 그래서 제가 알고 싶은 건 저게 금이고 저게 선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알고 싶은 건 어떤 선으로 가길 원하세요? 선이 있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럼 왼발을 그 선 위에 올려놓고 오른발을 왼발 앞에 두세요. 뒤꿈치와 발가락이 맞닿게 하세요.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아니, 다시 하세요. 뒤로 가서 제 지시를 들으세요. 왼발을 선 위에 올려놓으세요. 선을, 이 가상의 선을 두세요. 네, 이제 오른발을 올리세요. 선이 어디 있는지 화살표를 둘 수 있나요? 아니면 카메라를 둘 수 있나요? 그쪽으로 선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저를 향해 돌아설 수 있나요? 기도하듯이요? 저를 향해 돌아설 수 있나요? 오른손을 어디 선에 두길 원하냐고요? 어느 선이요? 어느 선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건 실제 선이 아니라 상상의 선이에요. 앞에 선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왼발을 그 선 위에 두세요. 좋아요. 오른발을 왼발 앞에 놓으세요. 발 뒤꿈치와 발끝이 맞닿게 하고 손은 옆구리에 붙이세요. 옆에 두세요. 그 자세로 계세요. 제가 말할 때까지 움직이지 마세요. 이해했나요? 네, 선생님. 시작하라고 하면 그 선 따라 발 뒤꿈치와 발끝을 맞대고 아홉 걸음 걸으세요. 제가 시범 보일 테니 따라하세요. 선을 따라 발 뒤꿈치와 발끝을 맞대고 아홉 걸음 걸으세요. 이 두 번째 화살표에서 발 뒤꿈치와 발끝을 맞대고 아홉 걸음 걷고 돌아올 때도 똑같이 걸으세요. 하나, 잠깐만요, 선생님. 다시 돌아가세요. 당신이 말했죠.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위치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걸으시면 됩니다. 제가 세 걸음 걸었지만 선생님, 잠깐만요. 시작하지 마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설명을 다 끝내고 시작하세요. 저는 세 걸음만 걸었지만 당신은 아홉 걸음을 걸으셔야 합니다. 앞발은 고정한 채로 여러 번 작은 걸음을 옮기면서 몸을 돌리세요. 돌아올 때도 아홉 걸음씩 크게 걸으세요. 저쪽, 이쪽 모두 아홉 걸음입니다. 맞죠? 이렇게 보일 거예요. 하나, 둘, 셋, 잠깐. 아직 시작하지 마세요, 선생님. 테스트를 하는 동안 별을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알려드릴 때까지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오른쪽입니다. 노래가 그리우세요? 네, 듣고 있어요. 끝나면 알려주세요.
좋아요. 알겠습니다. 이제 발을 올려보세요. 네, 그렇게 발을 모아보세요. 손은 옆에 두세요. 이 자세 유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이야기해드릴게요. 이해했나요? 이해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시작하라는 신호에 맞춰 편한 쪽 발을 약 십오 센티미터 들어 올리면 됩니다. 양손은 옆에 두시고 잠깐만요. 발을 바깥쪽으로 돌리세요. 오른발이나 왼발 편한 쪽 발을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모든 발이 다 괜찮아요. 네, 손은 옆에 두세요. 그리고 들어 올린 발을 보면서 큰 소리로 숫자를 세세요. 그리고 계속 따라가세요. 천일, 천이, 천삼, 천사. 제가 멈추라 할 때까지 숫자를 세세요. 손은 옆에 두고 편한 쪽 발을 약 십오 센티미터 들어 올리세요. 둘, 셋,
Four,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좋아요. 계속 넷, 둘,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nineteen, twenty, twenty-one, twenty-two, twenty-three, twenty-four,
스물여섯. 좋아요. 이제 멈추세요.
우리는 카메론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는 자신감이 있었고 통과했다고 생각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죠. 그가 예상하지 못했더라도요.
똑바로 제 차 쪽으로 빠르게 걸어오세요. 차 중앙까지 일직선으로 오면 됩니다.
멈추세요. 거기서 멈추세요. 바로 거기서 멈추세요.
왜 그러시죠? 왜 체포하나요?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그렇게 행동하시는 거죠?
왜 저를 체포하는 거죠?
왜 저를 체포하는 거죠? 스콧, 멈춰, 멈춰. 왜 무장하는 거야? 땅에 엎드려. 너 체포된 거야.
왜 저를 체포하는 거죠, 선생님?
왜 저를 체포하는 거죠, 선생님? 왜 체포하는 거예요? 그만하세요.
선생님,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마신가요?
여기서 잠깐 멈춰야 해요. 여러분도 아시죠? 유튜브 가이드라인 때문이에요. 하지만 경찰 보고서에서 우리가 아는 건 이렇습니다. 밧손을 체포하려다 싸움이 났고 그 과정에서 바레라 경관이 시에서 지급한 총을 쐈습니다. 바레라 경관은 부상으로 움직일 수 없게 됐습니다. 밧손은 원래 운전하던 차로 현장을 도주했습니다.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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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구급차가 필요합니다.
알겠어요. 구급차가 필요합니다.
댓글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세요.
오른손 등 더 가까이 뛰어들어 왼쪽으로 가세요.
야, 너 총 맞았어? 조이? 조이, 너 총 맞았어?
십이 십사 토요일 십이 십에 이 교회 이십에 도착해.
이십.
구급차가 필요해요. 그는 의식을 잃었다가 돌아오고 있어요.
그는 많은
그는 형편없는 주사를 맞았어요. 얼굴에.
조이가.
우리 모두 네가 엄마인 거 알아.
미안해, 조이. 괜찮아. 오스본 열어. 눈 떠. 어서, 조이. 조이, 찔렸어? 총 맞았어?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나한테 말해봐.
흑인 남성이에요. 검은색 긴팔을 입었어요.
조이, 어디 총 맞았어? 조이?
죽여.
모두?
사이렌들을.
조이, 어디 다친 거야?
장비 벗기고 오토바이 확인해.
지금 하고 있어.
애틀랜타 경찰에 따르면 경찰관은 그레이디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대. 카메론은 어떻게 됐지? 경찰 보고서엔 이렇게 써 있어. 운전자 일 번 이 운전석에 올라타서 고속으로 노스사이드 드라이브 출구까지 운전했어. 출구에서 커브를 돌려고 할 때였지. 램프에서 일 번 차량의 제어를 잃고 일 번 차량의 앞 오른쪽 조수석 쪽이 옹벽을 들이받았어. 그 후 일 번 차량은 옆면으로 벽을 들이받았고 램프 꼭대기까지 계속 올라갔어. 운전자 일 번은 일 번 차량을 몰고 램프 꼭대기까지 갔고 그 다음에 우회전을 했어. 운전자 일 번은 차량이 아직 움직이고 있을 때 일 번 차량에서 뛰어내리기로 결정했어. 그 후 운전자 일 번은 현장에서 도주했고 나중에 근처에서 남의 뒷마당에 숨어 있다가 발견됐어. 두 승객 모두 처음에는 차량 안에 머물렀지만 곧 차량에서 내려 거리 아래쪽에 있는 남의 앞마당에 앉아있는 모습으로 발견됐어. 운전자 일 번은 다치지 않았다고 했지만 확인을 위해 그레이디 구치소에서 검사를 받았어. 와이드 리시버는 가중 폭행, 구타, 공무원으로부터 무기 탈취, 그리고 경찰관을 피하려고 도주 및 도주 운전 혐의로 기소됐어. 그가 체포되자 애틀랜타 팰컨스는 간단한 성명을 냈어. 우리는 카메론 배트슨이 연루된 밤사이 사건에 대해 알게 되었으며 현재 법 집행기관으로부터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현재로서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 일 카메론은 헬멧과 보호대가 아닌 다른 유니폼을 입고 애틀랜타 법정에 출석했어.
배트슨 씨, 제가 방금 읽어드린 모든 권리를 들으시고 이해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인 새뮤얼 씨가 지금 통화에 연결되어 있고 오늘 신문 동안 당신을 도와드릴 거라는 점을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혐의는 공무 중인 법 집행관에 대한 가중폭행과 두 번째 가중폭행 혐의입니다. 경찰관을 피하려고 도주하거나 도주를 시도한 혐의, 공무원으로부터 무기를 빼앗거나 빼앗으려 한 혐의, 그리고 경찰관 폭행 혐의가 있습니다. 고든 씨, 먼저 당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판사님, 지씨아이씨 기록에 따르면 피고인은 전과가 없습니다. 그는 무보증 사법 석방이 권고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드릴 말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이다 홀.
알다시피 저는 이 사건에 대해 보석 없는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판사님, 존경을 표하며 말씀드립니다. 이 사건에 관해서는 사실을 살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판사님. 주에서는 Madam Pretrial 판사님께서 언급하신 기록이 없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사실관계는 우려스럽습니다. 판사님, 그는 경찰관에 대한 가중 폭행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또한 판사님, 그는 해당 테이저를 경찰관에게서 빼앗으려고 시도했고 이후 그 테이저를 경찰관에게 사용했습니다. 그는 도주 시도 혐의와 폭행, 그리고 가중 폭행 혐의로도 기소되었습니다. 판사님. 판사님, 존경을 표하며 말씀드리지만 이것들은 폭력적 행위였고 지역사회의 위협이었습니다. 판사님, 추가로 판사님, 저희는 그의 전반적인 행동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을 고려하여 판사님, 검찰은 보석을 허가하지 말 것을 요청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무엘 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판사님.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항상요. 보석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판사님. 미스터 배트슨은 오클라호마에서 자랐습니다. 그는 텍사스 공과대학교에 다녔고 회계학으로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는 프로 미식축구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해 동안 테네시 타이탄스에서 뛰었고 최근에는 애틀랜타 팰컨스 팀에 합류했습니다. 지금은 아이군, 즉 연습팀에서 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어난 사건들은 금요일 밤, 토요일 이른 아침에 있었고 경찰관이 정지시킨 것이었습니다. 음, 배트슨 씨는 차에서 내렸고 그러기 시작했습니다. You know, 현장 음주 테스트를 했고 일직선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경찰관 사이에 언쟁이 있었고 어느 순간 경찰관이 우리가 보기에는 그리고 별다른 정당한 이유도 없이 우선 그는 배트슨 씨에게 수갑을 채웠고 그 다음 테이저건을 꺼내서 그를 쏘았습니다. 그럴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도망치거나 피하려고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경찰관을 공격한 적도 없었지만 경찰관은 그에게 테이저건을 쐈습니다. 그것은 매우 고통스러웠습니다. 배트슨 씨는 테이저건을 밀쳐내고 잡았지만 사용하려 한 게 아니라 다시 맞는 것을 막으려던 것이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테이저건을 소지한 적이 없었고 그 후 그냥 달리기 시작해서 도망쳤습니다. 가중폭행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약간의 밀치기와 몸싸움 그리고 어쩌면 주먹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기는 없었고 그는 경찰관에게 무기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경찰관의 테이저건을 실제로 소지한 적은 없었지만 경찰관에게서 빼앗으려고 시도하긴 했습니다. 총기나 그런 것은 사용되지 않았던 거죠.
가중 폭행 혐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제가 본 바로는 그렇고 단순 폭행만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보석, 최소한의 보석을 요청합니다. 그는 팔콘스에서 뛰고 있고 구단도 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시즌도 곧 끝나갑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 오클라호마에 있는 가족을 만나야 하지만 몇 달 후에 다시 팔콘스와 함께 돌아올 예정입니다. 그는 여기서 집을 임대하고 있고 이곳 애틀랜타에는 이모와 사촌 두 명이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프로풋볼 선수로서 당연히 트레이드가 되고 그래서 작년에 애틀랜타로 오게 되었고 그곳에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보석을 요청합니다. 이 사건은 무보석 사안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는 도주 우려가 없고 지역사회에 잘 정착해 있습니다. 현재 가족의 지원도 받고 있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 합리적인 보석금이 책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판사님, 감사합니다.
판사님은 카메론의 보석금을 오천 달러로 정하고 그가 팔콘스와 일로 여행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는 신문 후 보석으로 풀렸지만 오후에 팔콘스가 방출을 발표했습니다. 팀은 성명을 냈습니다. 애틀랜타 팔콘스는 와이드 리시버 카메론 배트슨을 practice squad에서 방출했습니다. 배트슨의 방출로 팔콘스는 현재 practice squad에 열다섯 명의 선수가 남아있다고 온라인 기록에 나타나 있습니다. 카메론 배트슨은 법 집행관에 대한 가중 폭행과 평화유지관의 무기 탈취 혐의에 대해 협상된 유죄 협상을 했으며 그는 십 년의 보호 관찰을 선고받았습니다. Law and Crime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엘리자베스 밀러이며 내일 또 다른 사건으로 다시 뵙겠습니다.